깜짝 놀랄 만한 뉴스가 있습니다. 아, 여배우 오지율 양이 현재 공개 연애 중입니다.
어? 진짜로?
이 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가 있다는 소식입니다.
어머머머머머, 진짠가 봐.
제 남자친구가 되게 다정한 성격이에요.
네.
그래서 어느 날은 같이 하교를 하다가 제가 무언가에 걸려서 뒤로 넘어질 뻔했는데 재빠르게 뒤에서 등을 딱 받쳐줬어요.
음. 어, 야.
세상에. 어머, 드라마 엔딩이잖아, 이거.
아, 박수가 나옵니다. 넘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어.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해서 운동신경이 되게 좋거든요.
네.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되게 성품이 일단 좋아요.
성품이 좋아. 성품이 좋아. 성품이 좋은 친구 만나야 돼요. 네.
어? 이 노래 부른다고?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어, 너무 예쁘다.
설렘과 두려움으로 불안한 행복이지만
우리가 느끼며 바라볼 하늘과 사람들, 힘겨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햇살이 눈부신 곳 그곳으로 가네. 바람에 내 몸 맡기고 그곳으로 가네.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으로 가네.
휘파람 불며 걷다가 너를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아, 아 순수해져.
일단 무섭지 양은 예, 한 글자가 빠진 것 같아요.
왜요?
안 무섭지.
안 무섭지?
네, 너무 귀여웠어요. 왜냐면 제 첫째 아이 보는 것처럼 저도 모르게 아빠 미소가 절로 나오고 뭔가 마음이 깨끗해지면서 순수함 또 동심을 느낄 수 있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예.
예. 첫째 몇 살입니까?
첫째가 이제 아홉 살.
아홉 살.
이거든요.
아, 아홉 살 정도로 보이는군요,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입니다. 예. 개인기 보여주겠습니다.
아, 개인기.
예. 꼬마 유령 무섭지. 어. 이분은 소원을 들어주는 댄스를 보여주겠다고 합니다.
아, 소녀시대 걸 추는구나.
예. 준비되셨어요? 자, 마이크 저한테 주시고. 자, 무섭지님의 개인기. 소원을 들어주는 댄스. 자, 무섭지의 개인기입니다. 음악 주세요.
와, 잘해.
아, 귀여워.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 너무 잘한다.
자, 자, 제가 감이 왔네요.
네네.
왜 저 어린 친구가 소녀시대 걸 췄을까?
어.
아마 제가 봤을 땐 윤아의 아역 내지는 윤아의 딸. 그래서 전이가 저 소녀시대야. 너 한번 쳐봐 해서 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유주 씨 왜요?
아, 저는 이런 접근은 아니긴 한데 그 팔다리 쓰는 걸 보면
어.
네.
되게 성격 자체가 당찬 친구 같아요.
어, 그래서?
그 더글로리에 연진이 딸
어.
연진이 딸.
예솔이가 생각이 나가지고.
연진이 딸. 연진이 딸.
아, 글로리 더글로리.
어, 아, 윤아 씨는 아니고.
네.
소녀시대랑은 관련이 없어.
관련이 없 다른.
나이로 보면 연진이 딸이 더 합리적일 수 있어요.
어.
연진이 연진이.
결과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밤양갱.
뭐야, 벌써 귀여워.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잠깐이라도 날 안 바라보면 머리에 불이 나버린다니까. 나는 흐르려는 눈물을 참고 하려던 얘길 어렵게 누르고 그래 미안해 라는 한마디로 너랑 나눈 날들 마무리했었지. 달디 달고 달디 달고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 내가 먹고 싶었던 건 달디단 밤양갱 밤양갱이야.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아, 귀여워.
자, 이제 무섭지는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해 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이분은 바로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박연진의 딸 하예솔 역으로 사랑받은 아역배우 오지율 양입니다.
맞네! 맞네! 우와! 야, 그거 어떻게 알았냐? 와, 어떻게 알았어? 와.
예솔아.
성다리가 부러지고 둘이서 먹다가 쓰러져 버려도 나라는 사람을 몰랐던 넌 돌아가다가 돌아서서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너무나 많아. 아냐 내가 늘 바란 건 하나야. 한 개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아유, 있었겠다 오늘. 와. 어, 인생곡 되겠는데 이거?
오, 침착해.
안녕하세요.
오지율입니다.
<laughs> 지율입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인가요?
네, 이 학년 아니고 오 학년이.
그래. 이 학년 아니고 오 학년입니다. 예. 어, 이 복면가왕 무대에서 노래한 소감이 어떻습니까?
진짜 너무 떨렸어요.
너무 떨렸어요.
제가 노래는 가족 앞이나 친한 친구 앞에서만 불렀는데.
어, 예, 근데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많은데, 어, 그죠. 어려운 노래였는데,
진짜 떨리지. 야, 진짜 대단하다.
연기는 어떻게 시작하게 된 겁니까?
아, 그게 연기는 그 일단 한 살 때부터 베이비 모델을 하고 그 또 일곱 살 때까지도 했는데 그땐 정적인 포즈를 많이 취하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제 성격이 되게 많이 활발해서 그때는 재미없고 지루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마침 딱 그 승리호 섭외가 들어온 거예요.
아.
음.
음,
그래서 승리호를 한 다음에 사람들이 조금씩 알아보니까 부끄럽기도 한데 신기하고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랬군요.
어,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나 연기 한번 배워보고 싶어 라고 해가지고 지금까지
예,
칠 년을 산세월을 모델을 했으니 얼마나 지루해. 어, 평생을 했으니까 다른 분야에 도전하고 싶다 해서 연기로.
칠평생.
예.
대단하네.
전 세계를 강타했던 화제의 작품 더 글로리가 십구 세 이상 관람가 등급입니다.
아, 그렇네.
그래서 지금 현재 열한 살인 오지율 양은 더 글로리를 볼 수 없는 나이예요.
아.
그렇죠?
봤어요.
봤어요?
아, 그, 그
어떻게 봤지?
전체를 본 게 아니라요.
네.
음, 제가 방에 들어가서 숙제를 하거나 책을 보고 있을 때 엄마가 지율아 너 나온다 하면은 밖에 나가서 제가 나온 장면만 보고
아. 또 모니터는 해야 되니까.
어.
다시 또 들어가고 그렇게. 근데 그때 보면은 연기를 그렇게 잘한 것 같지는 않은데 사람들이 자꾸 잘한다 잘한다 해가지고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어. 네.
어른스럽네.
어머. 굉장히 스스로에게 예, 객관적이고 어, 냉정한 친구입니다.
나보다 말 잘해.
같이 저 연기했던 배우분들 중에 좀 나한테 좀 잘해주셨던 배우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제가 드라마 속에서 아빠가 두 분 계셨잖아요.
네.
전세준 아빠랑 또 하도영 아빠께서 저한테 예솔아, 우리 둘 중 아빠 중에 어떤 아빠가 더 좋아?
예.
하고 <laughs> 여쭤보셨거든요.
네.
그때 도저히 못 고르고 지금도 못 고르겠어요.
어. 둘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
어.
아, 너무 어렵다.
그리고 또 그 임지연 엄마께서 드라마 속에서 되게 못된 캐릭터여가지고 조금 처음에 긴장을 했었는데 되게 다정하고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음. 네. 어. 음. 예.
송혜교 언니도 처음에는 막 차도녀 같이 <laughs> 무서웠었는데 저 추울까봐 뭐 담요도 챙겨주시고 다정하게 대해주시는 게 꼭 겉바속촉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겉바속촉 같았어요.
어, 멘트도 좋아.
자, 여러분 깜짝 놀랄 만한 뉴스가 있습니다. 아, 여배우 오지율 양이 현재 공개 연애 중입니다.
어? 진짜로?
이 년 동안 만난 남자친구가 있다는 소식입니다.
어머머머머머. 진짠가 봐.
제 남자친구가 되게 다정한 성격이에요.
네.
그래서 어느 날은 같이 하교를 하다가 제가 무언가에 걸려서 뒤로 넘어질 뻔했는데 재빠르게 뒤에서 등을 딱 받쳐줬었어요.
음. 어, 야.
세상에.
아, 박수가 나옵니다.
어머, 드라마 엔딩이잖아, 이거.
넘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어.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해서 운동신경이 되게 좋거든요.
네.
그리고 공부도 잘하고 되게 성품이 일단 좋아요.
성품이 좋아. 성품이 좋아. 성품이 좋은 친구 만나야 돼요.
네.
예. 지금 저 어, 부모님들도 다 알고 계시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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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눈빛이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진지합니다, 지금.
그럼.
예. 성장 가능성이 정말 무궁무진하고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아역 배우입니다. 우리 오지율 양의 앞으로의 목표가 궁금합니다. 꿈이 뭡니까?
되게 앞으로도 밝은 모습으로 송혜교 언니처럼 좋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아, 송혜교 언니처럼.
네.
예. 아, 정말 우리 모두를 미소 짓게 만드는 그런 깜찍한 매력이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아역배우 오지율 양에게 여러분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